어, 사투리를 잘하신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맞아요?
맞아요.
충청도 사투리 어떻게 해요? 충청도?
저희 굴러가요.
<laughs> 경상도는 어떻게 해요? 경상도?
밥 먹나?
법문나 이렇게 써요? 오, 잘하는데요. 그러면은 서울말은 어떻게 하나요?
모르겠어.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서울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알로미.
와, 수덕사예요. 수덕사. 가을이 찾아왔네.
가까이 와서 꽃이랑 같이 찍을래.
아, 꽃이랑 같이 찍을래? 자다 일어나서 머리가 좀 웃기긴 하지만, 자, 사랑해. 어, 어디 갔나? <laughs> 너무 이쁜데? 으, 너무 이뻐. 안녕. 여기 탑, 탑 이거 수덕사에 무슨 이렇게 돌로 만든 탑도 있고,
차에 소원 빌면 이거로 하죠?
어, 소원 빌면 이루어지지. 이따 가서 이렇게 또 소원도 빌 거야?
너 소원이 있어?
무슨 소원이 혹시? 김치? 너 어제 샀잖아.
또 뭐?
정면에 맛있게 먹어.
안녕.
아들.
야, 호박엿 노래에 맞춰서 춤을 그렇게 추는 거야? 진짜 웃기다. 호박엿 파네, 호박엿.
호박엿 먹어.
호박엿 뭐, 먹고 싶어? 사줄게. 응, 맛있다. 어때?
아직
맛있어? 음.
오, 오,
어, 나 이렇게 버리는 거 처음 봤어.
오, 진짜 크다.
말벌인가?
살아있어, 다, 원빈아.
오.
뭐?
어디 있는데? 봤어?
지팡이 어제 찾았으면 올라갔는데.
그러게, 좀 아쉽지?
아, 그런데,
잠깐, 이거 지팡이인 척하고 짚어볼까?
어.
자, 해봐. 시작. <laughs>
뭐? 올라가는 푸딩들이야? 어.
국민 어때?
아, 너무 힘들어.
아?
와,
근데 앞에 보니까 어때? 예뻐 안 예뻐?
예뻐.
앞에 보이는 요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이래. 나무로 만든 건물인데 가장 오래됐대 이게.
엄마도 좀 찍히면 안 돼, 이쁘게?
안 돼.
그래, 그래, 가을은 빨간색.
자, 노란색, 아주 예쁜 노란색. 아니, 아니, 가을, 가을, 예쁜 빼보요.
가을은 빨간색. 단풍잎을 보세.
그래, 그래, 가을, 빨간.
빨간색.
아주 예쁜 빨간색.
둘이 이게 나란히 놔둬, 그냥. 어, 나란히 놔둬도 될 것 같아. 떨어뜨리지 말고. 그렇지.
소원을 빌었어?
소원 이렇게 빌어야지. 너 소원이 뭔데?
마이크.
마이크 있잖아, 집에.
이거.
또 저기 이게 아래 많아.
오, 세 개나 쌓았어. 아, 아, 떨어졌잖아. 안 떨어뜨리게 해야지.
봐봐, 아다.
와, 모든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돌을 놓고 가서 삐졌어? 아, 속상하다.
그 돌을 가져가면 안 돼, 여기 거는.
맞아. 여기 거 가져가면 안 되지.
응.
맞아. 이거 원빈이가 엄마 지금 선물 줬지? 향기 너무, 오, 향기 좋아.
나 엄마 국화꽃 냄새인데.
이, 진짜 엄마 맡아볼게. 오, 진짜 좋다. 와, 이거 떨어진 꽃을 이렇게 어떻게 이쁜 걸 이렇게 잘 고르셨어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내포 보부상촌 전통 문화체험도 할 수 있는 예산에서 되게 신기한 테마파크.
제일차기가 뭐야?
이거 아빠 신이래, 신. 아빠 보고 해보라 그러자, 우리.
<laughs> 나 말고.
야, 엄마가 한번 보여줄게. 엄마 잘해볼게. 몇 개 할 것 같아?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할게요.
도전할게요.
뭐.
어, 뭐 하는 거야? 이걸 백십구 개를 하셔갖고 이거를 스마트워치를 타가신 분이 계시다는. 우리는 제일 끝에 달았습니다. 아쉽당. 야, 아니 누가 보면 여름인 줄 알겠어.
왜?
우리 가을 단풍 구경 왔는데 지금 이렇게 날씨가 더울 거야? 잘 나와?
에이.
아쉽다.
엄마 이제 여기서는 여기.
기다려봐, 엄마 이제 딱 온다.
구독과 좋아요, 플리즈. 바이바이.